카메라 뿌렸어요 뿌렸어요 뿌렸어요.
네.
자, 방밀 뺐고.
들었어요, 들었어요.
그렇지. 와우, 방밀 빼는 무빙 지렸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 스타일 아니라 안 받을게요.
까비요.
라인님 방벽 제가 말씀드리고 드릴게요.
뒤에 뒤에 비트볼.
뒤에 레킹볼. 야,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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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야, 돌진 돌진. 아, 그거 누가 밀었어?
예. 괜찮아, 괜찮아.
뭐야? 그걸 왜 밀어?
괜찮아, 좀 진입하자.
아, 비트볼 잡고 하는 건데 씨발 개 아깝다.
아나님 방벽 들었고. 바꾸간 필, 바꾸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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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라인 가면 줄게요. 3, 2, 1. 돌진해도 돼, 돌진해도 돼, 돌진해도 돼. 나이스. 저 밥 먹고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안에 있는 거 다 먹자. 맛있다. 이거 개꿀맛, 개꿀맛, 개꿀맛.
아, 까비. 존나 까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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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무리하지 말고, 안 되면 무리하지 말고. 어차피 우리가 밥 이거 거점 먹었어요. 먹어요.
아니야, 먹었다고 안심하지 마. 먹었다고 안심하지 마.
왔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수면총 빠졌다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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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탄 써, 자탄 써? 써 말아, 써 말아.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야, 이거 비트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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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비트볼. 그렇지, 비트볼 컷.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와, 잘 비비네 이 친구들. 고수야.
자탄 겐지 할래요? 자탄 둔피 할래요? 원하는 거 선택해.
둠피가 나. 2층에 좀 단체 손님, 예약 손님 많다 좀.
저 2층으로? 근데 내가 안 보여. 어딘지 존나
우와, 씨발 위에 있었네.
해봐, 해봐, 그냥 해봐. 다 걸었어. 다 필, 다 필, 다 필. 나이스. 바꾸간 필, 바꾸간 필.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아나 개피. 그렇지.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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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도망간다 도망간다. 녀석을 잡아.
1년 풀어드렸어, 수부님.
나이스.
나이스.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와, 역시 역시 빡빡이. 역시 머리털이 빠지면 세지나봐 세지나봐. 아, 말이 왜 이렇게 꼬여. 왜 둠피 왜 둠피. 아, 너 고생아. 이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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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는 거 잡을 준비해.
아, 오케이.
윈스턴 개피야 윈스턴 개피야 개피야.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야, 우리 야타 케어 중이야, 야타 케어 중. 아, 나 죽었다, 근데. 나이스. 과연?
안돼 안돼 안돼. 비트라서 안돼 비트라서.
아, 나는 하나만 살렸어.
아, 하나 썰었다. 나이스. 야, 비틀검이야 비틀검이야. 거의 3검급이다.
야, 이 정도면 인정. 오케이, 오케이.
레킹볼 레킹볼. 야, 비트볼 잡아 비트볼 잡아 비트볼. 우왕좌왕한다 우왕좌왕한다.
어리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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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바리.
나이스. 그렇지. 와, 돌진으로 저걸 잡는다고?
바꿔주자, 힐맨 풀었어, 힐맨 풀었어, 라인 힐맨 풀었어.
야, 윈스턴 잡아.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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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윈스턴 한방 윈스턴 한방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와, 두피니 윈스턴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준비하자, 오케이.
야, 뚝 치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거점 밀면 돼, 거점 밀면 돼, 거점 밀면 돼요.
나이스.
야, 이 새끼 돈다, 야. 나이스.
겐지님 이번에 자탄 겐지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둠피 없어?
그냥 금피공 김피니.
어, 둠피 없구나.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야, 우리 빡빡이 죽는다.
No no no.
야, 스킬 다 빠진 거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그렇지.
넌
아니, 용검은 뒤에서 쓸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겐지 뒤 돌았어.
가면 드릴게요.
겐지 뒤 돌았어. 얘들아, 그거 알고 있어야 돼. 겐지 뒤 돌았어.
봤어 봤어 봤어. 내가 마크 해줄게.
오케이. 쫓아보냈어. 쫓아보냈다잉.
봤어 봤어 봤어. 수부님 위로 뜨면 반박까지 다 드릴게요.
일로 가서. 오케이 오케이. 후하게 좀 위에 뿌려주세요. 방벽. 카메라 뿌려주세요.
네.
뿌려주세요. 뿌려주세요. 자, 방밀 뺐고.
네, 드렸어요 드렸어요.
그렇지. 오, 방밀 빼는 무빙 지렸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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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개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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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츠백. 개츠원 나이스.
야, 좆됐다.
나이스 뒷라인 조심 뒷라인 조심. 나이스.
두피 두피 빡빡이 컷 빡빡이 컷. 야, 이발 시켰다. 야, 삭발 시켰어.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돌아.
우리 겐지 좀 겐지 좀 겐지 좀 힐이 힐이 히르르. 그렇지. 용검 온다 용검 온다. 아닌가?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와, 이 새끼 페이크 지리네.
자탄 돌아 자탄 돌아 자탄 돌아. 대머리님 방금 드렸어요. 나 진짜 이만큼 했는데 캐리. 수부님 캐리 한번. 이제 경이로서 집중하자. 그가 집중한다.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야, nice nice nice. 안락사 시켜 안락사 시켜. 야, 중성화 시켜 중성화. 나이스.
안돼.
조져 그냥 제부셨어 그냥.
라인이 궁 쏘줄게. 얘네 왜 이렇게 잘 비비냐?
미친놈들아 그만 비벼라. 야, 돈다 돈다 돈다. 비트볼 비트볼. Nice nice.
와. 이 새끼들 A 거점부터 냄새가 났었어. 팔도 직원이었던 거야.
미친놈들이네.
점수 3대 0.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내리 찍는다 내리 찍는다.
아나님 방벽 들었어요. 라인 혼자 무리하지 말고. 저 주름하면
자, 빡빡이 계단으로 간다. 계단 조심. 나이스. 빡빡이 서열 정리.
빡빡이 소화됐어. 야, 이거
핸드 개피. 아, 까비. 이거 죽일 수 있었는데.
오, 위험했다 이거. 오, 이거 위험했다 이거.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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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다 뺏었어. 둠피. 아, 까비.
힐뽕 감사해요.
나 용검 있어. 겐지 개피. 나도 개피. 그렇지. 나이스.
와, 겐지 수.
말했어. 뛸 준비한다. 스탠바이 한다. 스탠바이 한다. 이 새끼 이거.
뒤에 겐지. 야, 2층에 집부터 빠진 거 안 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얘들아, 겐지 개피.
우리 뒷라인 케어줘. 우리 팀 뒷라인 케어줘. 아, 나 자탄 되게 족같은 거 같은데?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컷.
나이스. 아, 피일인데.
어, 죽을 뻔했다. 47 2death 겐지로 바뀔 뻔했다.
오른쪽으로 맥크리 돌아, 님들.
오케이, 자리야님 그거 주는 방법 아껴봐. 아껴봐. 아, 야, 이렇게 주면 어떡해 임마.
왜? 들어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괜찮아. 하나 잘랐어. 괜찮아. 용검 나 혼자 나중에 뽑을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용검 가격까지는 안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엥? 갑자기?
아, 우리 라인 잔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라인님.
나 겐지 좀, 겐지 좀. 우와! 오자마자 입 당할 뻔.
나 자탄 돌아.
안돼!
수분님 어디 갔어?
40kill 2death 겐지!
아!
좆됐다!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우리 궁 5개나 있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 네가 매트릭스로 막아줄 거 생각하고 그러면 나는 그냥 튕겨내기 안 쓴다? 알겠지?
그냥 튕겨내기 쓰지 마세요. 튕겨내기 쓰지 마세요.
아니, 내가 콜하면 위로 뛰면 아니 내가 콜하면 이 친구야! 아, 좆됐다 이거.
아, 할만해, 할만해. 위너블이야, 위너블이야, 위너블이야. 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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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로. 맥크리 견제해줄게, 내가. 맥크리 오른쪽 밑에. 수분이 괜찮아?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번 가줄게, 한번 가줄게. 잡았네? 역시. 이겼다, GG. 아, 우리 아나가 외국인이라 가지고 제나타님 하고.
할만해 할만해. Nice nice nice. 와, 40kill 42kill 2death 겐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유튜브각 날카롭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스무스하게 섰다.
최고의 플레이.
오, 수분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박수밖에 안 나오는구만.